론세일 방식. 금융기관의 부실자산을 한방에 매각하는 방식인데요. 예전 IMF 위기 때 해외 투자사들에게 이 부실자산을 많이 매각했었죠. 그래서 많은 손해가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아무튼 돈을 다 주고 사오는 방식이 론세일 방식입니다. 만약 5억짜리의 채권을 사올 경우에 한 방에 돈을 다 지불하고 등기를 이전함으로써 채권자의 위치가 되는 방식이죠. 론세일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. 먼저 장점에는 돈을 찔끔찔끔 주는 게 아니고 한 방에 돈을 다 주겠다는데 채권가액을 조금 더 깎아볼 수 있는 매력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단점은 아주 치명적인데요. 돈을 한 방에 지불한다 해도 개인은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금융감독원에 소속되는 NPL 법인을 설립해야 하는 등의 조건이 있습니다. 그 NPL 법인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교육받고 준비하고 뭘 또 갖다 제출하고 또 갖다 제출하고 약 1년 미만의 시간이 소요되고 자본금도 5억이 있어야 설립이 가능합니다. 뭐 이렇게 론세일 방식의 단점이 즐비합니다. 그렇다고 다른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규정상 이런 조건이 있다는 얘기죠. 그럼 그 다른 방법이 뭐냐? 그거는 마주보고 얘기해야 하는 내용입니다. 결과적으로 론세일 방식은 개별적으로 개인은 매입이 불가하며 5억의 자산을 갖춘 NPL 법인 설립의 조건이 있고 돈을 한 방에 다 주고 사오는 방식을 뜻합니다. 론세일 방식에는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사법고시 볼 것도 아니잖아요. NPL을 시작하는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이고 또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영상 제작했음을 알려드립니다.
다들 구독은 하셨는가?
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